헝그리앱TV.
컴투스의 대표 타이틀이자 높은 인기를 지속하고 있는 낚시의 신이 글로벌 출시 2주년을 맞이했는데요. 그 인기의 비결이 무엇인지 함께 보시죠. 낚시의 신은 세계 곳곳의 유명 바닷가와 호수 등의 낚시터 현장을 그대로 구현하고 물고기 움직임을 정교하게 표현하는 등 리얼리티를 극대화한 3D 리얼 낚시 게임인데요. 전 세계인에게 익숙한 낚시 스포츠에 모바일에서만 접할 수 있는 다양한 이색 물고기 컨텐츠와 이벤트 등의 재미 요소가 더해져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. 특히 낚시의 신은 지난해 말 글로벌 누적 4천만 다운로드를 기록했을 뿐만 아니라 홍콩, 중국, 일본 등 아시아를 넘어 미국과 유럽 등 다양한 지역에서 뛰어난 성과를 올리며 전 세계 유저들에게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. 76개국 애플 앱스토어, 30개국 구글 플레이의 누적 스포츠 매출 순위 1위를 기록하며 인기 스포츠 게임으로서의 입지를 단단히 하고 있습니다. 지난 2년간 성공적인 서비스로 전 세계에서 많은 인기를 누려온 낚시의 신. 그렇다면 과연 낚시의 신이 글로벌 인기를 누릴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일까요?
실제적인 느낌을 잘 살린 real 3D 그래픽과 낚시게임 베테랑 개발진들의 기획력이 응축된 게임성을 기본 베이스로 완성도 측면을 계속 다져왔다고 생각합니다. 이와 함께 유저 여러분들의 의견을 반영한 지속적인 컨텐츠 업데이트와 함께 이벤트 운영을 진행하는 등 라이브 서비스를 저희가 고도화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이제 성공을 유지할 수 있었던 비결이 아닐까 싶습니다.
출시 40여일 만에 1,000만 다운로드, 출시 1년 만에 3천만 건을 기록하는 등 꾸준히 흥행 지표를 기록해온 낚시의 신. 마지막으로 유저들에게 전하는 한마디 들어보시죠.
앞으로도 이제 지속적인 컨텐츠 업데이트랑 조금 더 완성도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글로벌 넘버원의 입지를 더욱 다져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는 낚시의 신이 되겠습니다.
한편 낚시의 신은 서비스 2주년을 기념해 현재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으며 곧 신규 컨텐츠인 길드전도 업데이트한다고 하니 더욱 자세한 내용은 공식 커뮤니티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
헝그리앱TV.